안녕하세요. 최용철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제품은 어, 이거는 동전지갑 같은 느낌인데요. 조금 고급스러운 느낌이 많이 납니다. 어, 일단 악어 그 명품 느낌이 조금 나는데 어, 광이 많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유광이고 어, 뒤에도 똑같은 어, 그림이 있고요. 어, 자크 역시 금장으로 지금 되어 있습니다. 여기 진주, 진주 돌이 있고요. 잡아서 이렇게 여는 건데, 오, 옆에 부분이 꽃으로 되어 있습니다. 꽃, 플라워. 여기도 플라워, 이렇게 플라워, 플라워 되어 있고, 어, 수납 공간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어, 수납 공간 한 다섯 개, 왼쪽 오른쪽 두 개, 가운데 하나, 수납 공간 다섯 개인데 가운데는 역시 동전 넣을 수 있고, 여기는 십 원, 오십 원 이렇게 분류해서 세 가지 동전을 이렇게 분류하거나 지폐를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있는데, 안쪽은 핑크색으로 되어 있고 바깥쪽은 고급스러운 면이 이렇게, 어, 활성화되어 있습니다. 우주마켓에서 판매하고 있으니까 한 번씩 들어오셔가지고 구경해보세요. 관람비 안 받습니다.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